아버지 하하마트네요?
아니, 그래.
한번 가보시죠.
아이고, 여기 가서 좀 우리 거 좀 한번 알려보자, 야.
예.
아, 오셨나요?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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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아저씨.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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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유, 제가
안녕하세요.
예, 예.
네.
아니,
네네네.
반갑습니다.
무한도전에서 많이 뵌 하하씨.
아이고.
예. 어머니도 안녕하세요?
<laughs> 예, 그럼요, 그럼요. 아, 이쪽으로.
여기 자리
네, 이쪽으로.
예.
잠깐만, 강재준 씨, 지금 목이.
예. 예.
아, 잠깐만, 한번 열로 좀 잠깐 와보실래요?
아, 잠깐만, 지금 제가 받아들여야 되는데. 뭐야?
잠깐만요.
제가 받아들여야 되는데. 뭐야?
이 강재준 씨가
예.
준비를.
목이 조금 안 좋아 보여가지고.
잠깐만.
침대예요?
이거, 아, 이쪽으로. 예, 예, 네.
예.
아니, 간이 침대가 이렇게 와,
예.
이거 뭐.
뚝딱.
강재준 씨.
예. 아, 잠깐만.
요즘에
대학로 연극 하시다가. <laughs> 예.
많이 드시더라고요.
아, 맞아요, 맞아요.
<laughs> 이렇게 많이 드시더라고요.
예. 아, 맞아요, 맞아요.
<laughs> 이렇게.
많이 먹어가지고.
예, 배도 안 좋으시고 이게 목도 많이 이렇게 한번 강재준 씨 한번 누워보세요.
네네네. 예. 건강이 조금 안 좋습니다. 누워요? 네, 아, 예, 예.
예, 잠깐만 한번 누워보세요.
어떻게 얼굴 바꾸요?
예, 열로 한번 누워보십시오. 예, 힘만 빼보세요.
아니, 근데 뭐 인사도 안 하고
예.
네, 그러니까요.
바로 인사도 좀.
잠깐만요. 아니, 강재준 씨가
됐고, 하하씨도 <laughs> 그랬어요.
문제가 많죠?
목이 일자목에서 거북목으로 많이 수그러져 있는
잠이 잘 오지, 여기?
아, 앞으로.
상태셔서
저 일자목이에요, 저는. 저 되게 심각해요.
그것을 조금 바르게 바른 자세를 만들어줄 수 있게끔
예.
저희가 좀 찾아왔습니다.
우리가 그런 거 해결하는
오!
예.
예.
50년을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연구하고 우리 아들하고 같이 해온 사람이에요.
아, 아,
효과도 많이 보고 있고요.
네, 예.
예.
그래서 강재준 씨 한번 체험 한번 해드려 보겠습니다.
예, 예.
야,
예.
예.
제가 진짜 너무 거북목인 게, 제가 요즘에 얼마 전에 바다에 들어갔는데 거북이가 저를 보고 인사를 하더라고요.
한번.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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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북이가 저를 보고 인사를 하더라고요. 예.
자, 한번 누워보세요.
네.
베개를 벨 때
맞습니까?
예. 아,
이렇게 대고 있는 상태가 많죠.
좀 높게요.
예, 높게.
예.
그냥 이런 자세가 바로 일자나 거북목, 코를 골게 하는 자세라는 거죠.
그리고 목 주름이 생기고.
아,
아, 목주름도 생기고요.
예.
아, 예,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자, 목에다 넣고,
아. 제가 그리고 코를 엄청 골아요.
예.
예, 그래서 입과 코가 90도가 되면서 이마가 뒤로 제껴지게끔.
네.
기도를 열어줘요.
그러면은 바른 자세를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자세가 되는 거예요.
우와, 대박이다.
진짜야, 진짜 아니야.
진짜예요, 진짜.
오.
이번엔 하하 씨 한번 자세하게 한번 해드려 보시죠.
끝났어요? 아, 지금까지 되게 좋았는데.
예.
예.
제가 지금 선생님 존함도 모르고 그런데 <laughs> 제가 그냥 뭐 체험부터 해보겠습니다.
허리를, 있다고. 예, 그러세요. 예, 예, 예.
사장님, 네.
잘해보세요.
네.
예.
예, 잘해보세요.
네.
예.
예. 기회는 뭐 자주 있는 게 아니에요.
잘해보세요.
잘해야 돼.
아, 이거는 눕는 사람이 잘해야
잘.
잘하고 싶다.
되는 거군요.
어.
정말 잘하고 싶어.
네.
정말 잘해야 돼. 실수하면 안 돼.
오케이. 어우, 떨려.
이 베개는 베는 사람이 잘해야 되는 겁니다.
맞아, 맞아, 맞아.
자, 긴장되시면 긴장 풀고 잘하십시오.
이제,
봐드리고,
응.
저 진짜 목이 안 좋아서 저는 시술도 했었거든요.
자, 한번 이 베개로 한번 누워보세요.
예.
하나씩.
이거는 목침이 아닙니다.
예, 목침이 아닙니다.
예. 요거는 누구나 써볼 수 있게 저렴하게 좋은 목,
어우,
우리가
예, 좋은 목, 예.
어우, 좋아. 어우, 좋아.
베개를 벨 때,
목을 열어주고 목이 주름이 안 잡혀.
잠깐만, 아버지, 잠깐만, 아버지, 진짜 누구 말을 들어야 될지
예,
야,
모르겠어. 두 분이
아니,
아,
동시에 말씀을 하시면 저는 누구 말을. 예.
잠깐만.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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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베개를 벨 때 이런 자세가 되는 거예요. 이런 자세가. 머리다가 베개를 많이 베기 때문에 베개는 목에다 베는 겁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그러면은 목개 아닌가요? 베개가 아니라?
아, 그럼 배는 머리 배입니까?
야, 배는 여기에 배 지금.
아, 그렇구나. 아, 네네네. 자, 가져가시죠.
그래서 이거는 교정 자세라고 하고요.
아, 너무
예.
이 베개를 반대로 한번 해드려 볼게요.
편하다.
하나씩.
네.
네, 네.
요거를 반대로 두르면 이렇게 해서
머리 무게로
오,
머리 무게로 하여금 자연스럽게 각도 조정.
여기가 눌리면서 목을 살짝 받쳐줘요.
예, 이거 편해요.
자동으로 들어가요.
맹세, 이게 진짜, 진짜 거짓말 아니라, 진짜로. 코가 뚫려. 코가 뚫려.
오.
와, 이게 그러면 코를 안 고네.
아이고, 나는 이제 가게 쓸라네. 아이고.
아, 진짜 코가 뚫려요.
아이,
왜냐면요,
예.
그러니까 유명한 법이지, 뭐.
우리가
아이고, 참.
기도가 막혀서
세계에 없는 법이에요. 아, 이거 텔레비나 냉장고는 세계가 수만 가지가 있지만, 세계가 수만 가지가 있지만.
그게 아니라 우리 아버지께서 지금 소파랑 보호색을 띠고 계신데 저쪽에서
야, 빨리, 빨리 잘해드려.
이미
다 보이세요?
아유 이미 다 팔았다 지금 이미.
아니, 오늘 잘 왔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아주 잘 왔습니다. 예, 예.
다음에는 우리 병원 가면 도수치료 운동하고
네. 네.
예.
목 견인하고 막 하잖아요.
예.
네.
이 베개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걸 어떻게 하냐면 이거를 그대로 거꾸로 하잖아요.
네, 예, 예. 나 너무 신난다, 지금.
그러면 어깨가 눌리면서 목을 들어줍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이거 금방 하지 않았어?
선생님, 나 사진 한번 찍어야 돼.
아닙니다. 이거는
사진 한번 찍어.
아, 더 안쪽으로 어깨로.
예, 잠시만요, 하씨.
오, 나 진짜.
누워보세요.
우와, 나 이거 봐, 이거 봐. 우와, 나 이거 봐, 이거 봐.
잠깐만.
진짜 맹세, 맹세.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진짜로 아 진짜 진짜 좋아요.
오, 닭살 돋았어.
너무 시원했어. 너무, 너무 시원했어. 야,
아, 그 정도예요?
자, 이게 누우면 목을 풀어줬잖아요.
너무 시원해.
이제 우리가 이제 척추뼈를 하나씩 하나씩 또 풀어줘야 돼요.
오, 좋아요.
누가 뚝딱뚝딱 하고 선생님들이 딱딱딱 하고 이제 끝내잖아요.
근데 그거 위험하다고 얘기도 들었어요.
도수치료사들이 간단하게 하고. 얘를요, 요런 모양으로 해서 좀 가슴 밑에다가, 여자들 같은 경우는 이제 브래지어컷 있는 데 쪽에다가
아, 나 네. 네. 아, 대박이다.
예.
이렇게 넣으면
우와! 우와!
진짜? 진짜?
아이, 사람이 살아나는 기분이 나요.
아니.
그러니까 내 무게로 내가 하니까 부담이
살아나는 게 살아났어요. 아니,
아,
아,
그렇게 없어.
왜 그러냐면,
정말로.
이게 침대가 좋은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항상
베개면.
침대도 좋고
구부러져 있잖아요.
아,
마루도 좋아.
네.
침대도 좋고.
그러면서 앞으로 수그러졌던 거죠.
마루도 좋고. 이건
그 가슴이 round shoulder라고 하는데 이게 이렇게 덮여 있던 거야.
아, 접혀요. 접혀게 돼.
이게 딱 받쳐주니까 여기가 약간 벌어지면서 약간 진짜 스트레칭하는 느낌이에요.
<laughs> 이거 오늘 다 고쳤네.
자, 그리고 하하 씨 보면은 이렇게 일자 이렇게 보게 되면 발끝이 오른쪽이 한 1cm가 길어요.
와. 예. 예, 벌어졌어요. 아, 그렇네. 오른쪽이 기네요.
그러네.
예.
그죠? 그러면 하하 씨는 지금 골반이 이렇게 삐뚤어져요.
진짜네.
와, 아, 네, 예.
와. 이렇게. 척추 라인은 이렇게 삐뚤어진 거고.
이거를 교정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 엉덩이에 쏙 들어간 부분에다가 베개를 맞춰요.
예.
잠시만요, 하하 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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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누워보세요.
네.
여기에서 이제 좌우로 움직이는 거예요.
아, 그렇게 해서 맞추는군요. 이렇게 조금 조금씩.
그러면은 이거는 니시약의 붕어 운동이라고 골반을 바르게 맞춰주는 운동이에요.
예.
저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그래서 돈은 안 벌려.
지금 40이에요. <laughs>
아,
우와, 나보다
예.
80년생이시구나.
형이야.
예.
근데 되게 어려 보이신다. 피부도
예.
감사합니다.
그렇고.
피부가 좋으세요.
예.
다 베개 덕분이죠.
예.
다 베개 덕분이죠. 우리 베개를 넣었잖아요.
죽은 사람도 살리는 아클렉스, 이거 채.
죽은 사람도 살린다고요, 이거를?
예, 예.
이거는 인터넷 들어가 보세요.
아버지, 잠깐만요. 제가 이거 아직 안 <laughs> 아버지, 잠깐만요.
인터넷 들어가 보세요.
제가 이거 아직 안 <laughs>
잠시만 뭐 할 말 있나 봐요.
자,
이거 가지고 다 돼야. 다 돼야, 다 돼야. 안 되는 게 없어.
제가 마무리 좀 하겠습니다. 맞아요. 하나 남았는데요, 아버지.
야, 해라. 나 그만할게. 아, 나 여기 오는 게 어려워.
잠깐만요. 하나 남았습니다. 예, 우리가 등이 결리고 어깨가 결리고 목이 안 좋을 때 가슴을 펴야 되잖아요. 한번 넣어볼게요, 하나씩.
예, 예.
좀만 일어나 보세요.
네, 예, 예.
잠깐만.
아, 십자 형태로.
가운데다가 예, 십자 형태.
예.
이거 필수야, 필수.
진짜예요.
아니,
예, 누워보세요.
이거 효도 상품이기도 하지만 나를 위해서 이거는
누워보세요, 하나씩.
야,
아, 이게 펴지네.
지금 잘
가슴이 살짝 펴지는 거예요.
여기 펴졌어요.
서서히.
거짓말 아니고 지금 몸이 자세가 올바라.
자세.
숙면을 취합니다.
이대로 자도 되는 거죠?
자도 되는 거예요.
아,
자도 되는 걸 떠나서 자면 좋은 거죠, 이대로.
근데 제가 말씀드릴게요.
좋은 거죠. 그렇죠. 바른 자세가 좋은 거죠.
이 세상이 아무리 좋아도 올해는 나쁜 거예요. 올해는 실증이 나는 거예요.
오래 한다는 것.
예, 그래서 처음에는 좋은 듯 싶지만은 계속 비다 보면, 아, 나 좀 불편한데?
예.
그런 때는 내가 비던 걸 펴요. 비다가니, 아, 이건 아니야. 내가 다시 저 강림이 만드는 베개를 펴야 되겠어. 할 때 이놈을 펴주세요. 한 일주일이나 보름을 이 습관을 들여서 하면은 적응이 되면은
적응되면.
아, 진짜 맞는 말.
그때는 이거 아니면 못 살아. 그때는 이거 아니면 못 살아.
저는 개인적으로
네.
대박이다, 이건 진짜.
아까 처음부터 궁금했던 게 있어요.
와.
뭡니까?
누구세요?
목정 이종칠이라고 합니다.
아이고, 선생님.
예.
명인목침 전수자이자 명인베개 대표 이창호라고 합니다.
네.
아, 우수장님까지 또 인사를 나눠봤어요, 드디어.
아, 그래요.
예.
아, 근데 하하 씨 잠시만요.
네, 예, 예.
아, 근데 하하 씨 잠시만요.
네, 예, 예.
저 이거 사진 저희 여사님이 저 베개 또 이렇게
뭐야? 뭐야? 우리 엄마 아니에요?
네.
뭐야?
네.
아, 그래서 어머니가 이렇게 또 건강해지셨구나. 아이고, 너무, 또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맞아.
예, 예. 선생님 건강하시고요.
예.
예.
네.
명인 베개.
명인 베개.
네.
아, 대박 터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박 터지세요. 네.
그리고 국민 여러분들 힘내십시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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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 모든 것을 같이 삽시다 모레 가시면은
감사합니다.
그렇죠.
네, 또 구입이
예.
맞아.
가능합니다. 벌써 아이고, 안녕하세요. 지금 저희
안녕하십니까.
예, 살균을 하고 이 살균기를 가지고 온 써네이브의 이창호입니다.
예, 잘 오셨습니다.
아, 예, 예, 안녕하세요.
ㅎㅎ마트입니다. 안으로 보실게요.
예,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어우, 끝이 안 날 것 같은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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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사장님.
살균기.
예, 아유, 뭐, 일단 이거 잠깐 설치를 좀 먼저 소개드릴 동안 한번 해볼까요?
예.
예.
예, 그럼요, 그럼요.
선생님 편하신 대로,
예.
아, 그럼 설치하시는 동안
네.
야.
그래 또 손님 오셨으니까 웰컴 드링크로 커피라도 좀 한 잔, 예, 내려오겠습니다.
아, 예.
네.
혹시 뭐 발에 땀이 제일 많이 나실 것 같은데 신발 좀 잠깐 살균 한번.
오! 발땀 엄청 많이 나요.
예.
예, 진짜로.
선생님, 이게 뭐예요?
이게 신발을 살균하는 살균기인데요.
예. 근데 제 발냄새는 살균하기 힘드실 텐데.
아마 될 겁니다. <laughs> 예.
돼요? 진짜.
아니, 이거 그냥 휴대용 배터리로 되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아이고, 아, 오셨어요. 이거 여기서 설치하는 겁니까?
이렇게 하면 이제 뭐 도마나 이런 걸 살균을 할 수 있고요.
도마예요?
예.
아니, 안 보였던 이런 흔적들이 보이네요.
네, 이게 원래,
예.
왜냐면 제가 요리사 출신인데
네.
예.
도마는 정말 세균이 많거든요.
이게 지금 파란색 불이 이게 뭐예요?
이게 이제 저희는 이제 자외선은 아니고요.
네.
바이올렛 블루라고 이제 자색 그 광하고 적외선으로 살균을 하는 걸 특허로 해서 예, 이제 노출형으로 이제 처음으로 살균을 하게끔 만들어진 겁니다.
적외선. 아니 그러면 순간적으로 궁금한 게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하면 이것도 돼요?
어서. 이것도 돼요?
네, 네, 그렇습니다.
아, 그러면 이것도 돼요? 저 얼굴
그렇게 할 필요가 없지.
이게 피부,
그냥 세안을 해, 세안을.
여드름이 나가지고.
이게 사실은 이 피부나 이런 거를 케어하고 이게 치료하는 거에 이 LED를 사용하고 있는 것도 맞습니다.
아, 세안을 하는 거예요. 우와, 맞네.
그럼 내가 진짜
예. <laughs> 저희는 이렇게 쏘이면 여기를 통과해서 이쪽까지 될 수 있는
아.
장점.
네네네. 자, 이거 보세요.
예.
이게 이렇게 각도가 변해가지고.
네.
네.
이렇게 아무데나 붙여놓고 이게 쓸 수 있게끔 이게 돼 있는 건데,
네. 오.
선생님 금방 떨어질 뻔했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게 쓸 수 있게끔, 이게 쓸 수 있게끔 약간 밀린 거 이게 <laughs> 배터리가 있어서 그렇습니다.
네.
배터리가 있어서.
아, 배터리가 있어요.
아 근데
거의 보니까 이제 마지막 시간인 것 같은데 선생님 거의 마지막 손님이신 것 같아요.
네.
예.
편안하게 그냥 인생 얘기 한번 쫙 한번 펼쳐줘 주세요.
네.
예, 어떻게 여기까지 오시게 됐는지.
파란만장한 그 일대기를 한번.
네.
네.
하여간 이 사업이 네 번째 말아먹고 다섯 번째 사업입니다. 하여간
첫 번째는 뭐 하셨습니까?
그 세라믹이라 큰 제조업을 하다가 그 보증을 서서 이제 신용불량자가 되고 뭐 이랬던 과정이 있었고, IMF도 끝나고 이제 그 벤처 투자 뭐 하고 할 때 이제 또 벤처 해본다고 했다가 또 한 두어 번 뭐 하고 그것도 안 돼서 이제 컴퓨터 출력점이라고 이제 즉석 명함 만들고 뭐 이러는 것들을 한번 또 했다가 또 홀라당 하고 이제 뭐 오갈 데 없어서 이제 취직했다가 이 길로 LED 길로 접어들게 됐습니다.
아, 네. 네네네네.
예. <laughs>
아, 그러면 어찌됐건 지금 이 브랜드 이름
네.
네. 해구루.
해구루죠.
네.
네네. 예.
갑자기 살균 쪽에는 왜 관심을 보이신 거예요?
여름에 이렇게 옷을 말리면 늦게 말라요. 그리고 끝나고 나서 말랐다고 해도 이렇게 딱 나오면 이렇게 비린내가, 물 비린내가 많이 납니다.
네, 예.
이 속옷 같은 데서. 그래서 이거를 좀 어떻게 해결을 할 방법이 없을까 하고 이제 갖고 있던 LED를
일상에서 찾나 봐.
맞아요, 맞아요.
켜봤는데 아무리 늦게 말라도 냄새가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빨래 건조부터 이제 시작을 해서 이렇게 살균까지 왔죠.
여기까지 오신 거구나요.
예.
야.
그래서 이제 또, 예, 요즘 또 어떻게, 예.
네. 네.
코로나가 생기면서 이런 살균기나 이런 거에 인식이 좀 이제 많이 필요한 인식들이
네, 그렇죠. 예. 엄청,
아, 오히려 좋아졌구나.
생기면서 예, 예.
엄청, 엄청 관심이 생겼죠.
네, 반대로 됐구나.
예. 자, 그러면, 저희가 이거 신발 이 정도면 되나요?
네. 네.
이 정도면 좀 나으시나요?
그러면 이게 살균이 다 됐는지 지조 씨께서 냄새를 한번 맡아보세요.
<laughs> 좋다, 좋다.
네, 그러면 제가 할 수는 좀 네, 형평성에 안 맞잖아요.
좋아, 좋아. 아, 좋네요.
그러니까 지조 씨께서 냄새를 한번 맡아보면은, 자, 한번 맡아보세요.
객관적으로 또 해주세요. 네. 네. 하나 할게요. 제가 하나 할게요.
안 하실 거잖아요.
네, 할게요. 하면 되죠.
근데 살교를 하고 있는지 몰랐는데, 예.
네, 저는 이 기계를 믿어요.
아, 근데 바람도 나오고,
네, 우리 해구루.
예.
예. 그러면 뭐 어디 오른쪽 가시겠어요? 왼쪽?
네, 왼쪽. 네.
왼쪽으로. 아무래도 왼쪽이 힘이 덜 받으니까. 예.
자, 먼저 가볼게요.
아니 이거 뭐 상품도 없고 뭐 그냥 하는 겁니까? 우와.
어?
우와.
어?
우와.
어?
왜? 냄새 안 나요?
왜요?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예. 그럼 뭐 저도 기다리겠습니다.
어?
그렇죠. 예. 아, 왜냐면 원래는 2시간이죠.
<laughs> 예, 예.
예, 원래 2시간이에요. 조금.
근데 나쁜 냄새는 안 나요. 진짜, 진짜.
예, 좀 개봉일을 미루죠.
네, 그리고 조금만 더 대화를 할게요.
아, 예.
네.
좀 이렇게 넣어놓으면 되는 거죠?
네네.
예.
지금 사실 저희 이 흐흐마트가 우리 소상공인 분들 지금 너무너무 힘드시잖아요.
네. 네.
말도 못하게 힘드시는 분들을 위해서 미비하지만 정말 미약하지만 조금이라도 저희가 도움이 되고자 만든 게 저희 그 흐흐마트인데 오늘도 이제 몇 분 저희가 몇 팀 만났지만 정말 힘드신 분들이 많아요.
네, 네. 네, 네.
뭐 위로의 말씀 한번. 네.
위로의 말씀.
보니까 인생에 꼭 정답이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부디 어떤 경우에도 포기하지 마시고 그 힘을 좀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유, 죄송합니다.
네. 말씀만 듣는데 무슨 보약 한 첩 먹는 것 같네요.
네.
예, 힘이 납니다.
아, 사실 그럴 것 같아요. 이 코로나 사태로 누군가 너무나 힘들 텐데.
네.
대구에서 오셨다고요?
네.
잘 팔렸나요?
너무.
아하.
학교 급식에 예, 좀 이제 전국적으로 좀 쌀이 이제 좀 나가긴 하는데.
짠.
중소기업청 블로그에 기사 치고 이게 지금
네. 네.
와.
이만큼 정부에서 지원을 받은 건데 이게 이렇게 많다고?
네.
129번까지 지금 지원, 이것도 추린 거예요. 추리신 건데.
아유, 깜짝이야. 아유. 아유, 깜짝이야. 아유.
이거
감사합니다. 놀랬어요, 요리하다가.
지금 40이에요. <laughs>
아, 80년생.
우와, 나보다 형이야.
근데 되게 어려 보이신다. 피부도 그렇고.
감사합니다.
피부가 좋으세요.
예.
다 베개 덕분이죠.
같이 삽시다. 우리 함께 다 같이요.
예.
따로 또 같이.
네네.
그다음에 그렇게 했을 때 진짜 이 벤처의 가치가 올라갈 거라고 생각해요.
아.
예.
그럼 우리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걸 갖다 팔아야 돼요. 그쵸, 그쵸, 그쵸.
팔아야죠.
우리 벤처 하시는 우리 소상공인들, 우리 중소기업 대표님들, 아 진짜 개업하신 우리 강재준 씨, 모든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ㅎㅎ마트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왜 또 갑자기 울어요? 예. 아.
오픈합니다. 어디로 갑니까? 팡팡팡! 포항!
와, 포항!
포항! 와, 멀리 가네.
근데 포항은 제가 한 3개월 전에 저기서 촬영을 했는데, 예.
재준아 미안한데 포항에서 끝났어. 포항에서 이제 딱 넘어갔어.
뭐 하여튼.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